오늘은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에 나오는 본능의 질주를 통해서 제가 실제 경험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큐멘터리를 보는 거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넷플릭스에서 본능의 질주라는 프로그램을 봤습니다. F1 경기에 대해서 나오는 다큐멘터리인데요. 썸네일이 너무 인상적인데요. 피트스톱에 자동차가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타이어도 갈고 그때 딱 나왔던 자동차가 페라리였습니다. 진짜 부자가 된다. 차를 내가 뭐 살까? 요즘에는 페라리를 얘기를 많이 하시죠. 이제는 벤츠라든지 다른 브랜드가 좀 대중적이 됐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페라리란 브랜드는 넘사벽 같은 이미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팀을 응원하게 됐는데 재무제표를 한번 찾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은 사실은 못했어요. 근데 우연히 이 회사가 상장이 돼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탈리아 회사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주식시장에 상장된 게 아니라 미국 시장에 상장이 돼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6자리 숫자를 가지고 하나하나 회사들을 구별하는데 미국은 ticker라고 하는 하나의 심볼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페라리의 ticker는 레이스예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점점 이제 사고가 확장이 되는 거죠. 다큐멘터리에서 보고 응원하던 회사 상장이 돼 있대. 그렇다면은 지금 당장 저는 페라리를 살 수 없지만 주식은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가 2023년이었어요. 그러면은 2022년 annual report라고 하는 그거를 하나하나 찾아보는데 사진도 너무 예쁘게 나와 있어요. 그 이탈리아의 페라리 본사에 있는 자동차를 쫙 해서 여러 가지 모델들도 역사의 한 장면처럼 나오는 사진들이 몇 장 있더라고요. 제가 기분 좋게 보다가 저는 또 숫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숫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매출액이 생각보다 큰 거예요. 거기에 나오는 자동차 판매 대수를 보면요, 13,000여 대 정도 됐습니다. 고작 13,000여 대지만 대당 판매되는 매출액은요, 5억 원이 넘었어요. 한 대당 매출이 상당히 큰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근데 자세히 또 매출 정보를 보다 보니까 매출이 자동차를 판매하는 것만 있지 않습니다. 페라리는 하나의 브랜드가 됐기 때문에 그 지적재산권 IP를 가지고 패션에도 이어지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엔진을 판매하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엔진만 따로 누가 사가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정답은 F1 경기에 있었습니다. F1 경기는 20팀이 참가를 하는데요. 레드불처럼 자동차를 직접 만들지 않은 팀도 있습니다. 어쨌든 외형을 또 조립을 해서 여러 가지 기술적 요인이 들어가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엔진이거든요.
그때 페라리의 엔진을 사오는 두 팀이 더 있었어요. 한 팀은 하스라는 팀이고요. 또 한 팀은 알파로메오였습니다. 근데 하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타까운 팀인 게 중하위권에서 잘하면 좋은데 경기를 할 때마다 부셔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거기 감독님을 또 상당히 불쌍하게 그려져서 응원하게 됐는데, 어떤 장면에서는 페라리 팀의 감독님과 하스 팀의 감독님이 비시즌에 여행을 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 페라리 입장에서는 하스가 고객이었던 거죠. 그러한 사정도 annual report를 보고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를 보고 연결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페라리는 22년도 재무제표상의 매출액은 약 7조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었어요. 근데 놀라운 건 영업이익률이 당시에 24% 정도 됐습니다. 제가 놀랍다고 말씀드린 건 자동차 회사들이 얼마나 경쟁이 치열해요. 영업이익률이 한 6%에서 10% 초반 정도의 큰 회사들이 포진돼 있었어요. 최근에 정보를 보게 되면은 10조 4천억의 매출이고요. 영업이익률은 더 높아져서 30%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참 치열한 자동차 시장에서 영업이익률 독보적인데요. 그 이유는 페라리는 자동차 회사라고 보기보다는 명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VMH나 에르메스나 샤넬 같은 명품의 반열에 올라서 그쪽 영업이익률과 비슷하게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한마디로 이거는 경기 변동성에 그다지 영향을 받지 않고 부유층의 상징처럼 됐기 때문에 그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페라리의 시가총액도 정말 놀라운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벤츠라든지 폭스바겐이라든지 포르쉐도 경쟁 회사가 될 건데요. 이 모든 회사의 시가총액을 넘어버립니다. 압도적인 영업이익률과 탄탄한 무형자산을 쌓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은 촬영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112조 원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112조 원의 시가총액이 사실은 최근에 급락을 한 시가총액입니다. 급락을 한 배경은요, 25년 10월 10일 내에 저는 그때 중국 출장 중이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페라리 자동차를 사진 않았고 주식을 샀습니다. 10대 자동차는 아니고 10주 정도의 주식을 갖고 있는데, 근데 중국 출장 중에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알람이 뜨는 거예요. 5% 떨어졌어요, 10% 떨어졌어요, 15% 떨어졌어요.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했나 봤더니 전기차로 전환하겠다라는 공시를 한 거예요. 페라리 하면은 내연기관의 대명사인 럭셔리카인데 전기차로 나온다라고 하니까 차별성을 보이지 못한 걸로 시장에서는 보인 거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은 회복하고 있지만은 그때 충격에서 아직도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는데, 저도 이 주식이 잘 돼서 페라리를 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인 본능의 질주에 나오는 F1 경기장에서의 에피소드를 제가 보고 페라리라는 회사, 그리고 페라리의 재무정보, 또 주식 투자까지 연결되는 하나의 흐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저처럼 하나의 회사에부터 출발해서 이러한 기업의 여정을 쭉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